코로나19가 무서운 속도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수도권을 넘어 전국으로 확산될 조짐이 보이는 가운데 발생 영역도 교회를 벗어나 꼬리에 꼬리를 무는 N차 감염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세한 소식 취재기자 연결해봅니다. 이주협 기자.
네, 보도국입니다.
네, 어제도 많이 늘었습니다. 먼저 코로나19 확진 현황부터 알려주시죠.
네, 20일 오전 0시 기준 코로나19 신규 확진자는 전국에서 288명이 발생했고 누적 확진자는 16,346명입니다. 이번 주 들어 계속해서 세 자릿수 신규 확진자가 발생하고 있는 가운데 이중 서울 지역에서 발생한 신규 확진자는 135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아무래도 이번 2차 확산의 도화선이 됐던 사랑제일교회가 서울에 있고 신도 대부분이 서울 일대에 거주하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사랑제일교회 관련 확진자는 최소 620여 명으로 파악됐습니다. 한편 서울과 수도권에는 어제부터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가 발효 중입니다. 클럽과 노래방, 헌팅포차 등 집단 감염 고위험 시설의 운영이 중단됐고 모든 종교의 현장 예배가 금지됐습니다. 또 실내 50인 이상, 실외 100인 이상 모임과 행사가 금지됩니다.
네, 사실상 2차 유행이 번지고 있는데 지난 신천지 사태와는 다르게 집단 영역을 가리지 않고 일파만파 퍼지고 있는 게 문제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난 신천지 사태와 이번 사례가 다른 점은 특정 지역이 아닌 전국으로 확산되고 있다는 점과 특정 모임이나 집단을 초월한 연쇄 감염이 이어진다는 겁니다. 이미 학교나 공공기관, 정치계 등에서 확진자가 속출하고 있는 가운데 그동안 잠잠했던 방송가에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어제 CBS가 정규 방송사 중 최초로 방송을 중단하고 사옥을 폐쇄했습니다. 지난 17일 김현정의 뉴스쇼에 출연했던 기자가 확진 판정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또 KBS 드라마에 출연 중인 배우가 확진 판정을 받아 촬영이 중단됐고 EBS 외주 PD와 출연진이 확진 판정을 받는 등 사회 곳곳에서 연쇄 감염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도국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이주협 기자 수고했습니다. 코로나19 발생 상황 살펴봤습니다.